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교환일기 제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게임센터에 왔습니다. 게임센터에서 인형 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여러분, 인형 뽑기 투자하는 거에 비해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아서 실망하신 적 많으시죠? 오늘 일본 여행 오셔서 제가 하라는 대로만 하시면 인형 뽑기 굉장히 가성비 좋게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게임센터 안으로 가시죠. 자, 도착을 했습니다. 이렇게 탁구공이 보이고 이런 타코야키 판 같은 게 보이죠? 자, 가격은 100엔에 1회, 500엔에 6번입니다. 자, 그러면 500엔을 넣고 한번 해볼게요. 자, 보통 요 집게로 요 탁구공을 평균적으로 한 3개 정도 집습니다. 그래서 요 탁구공을 집어서 여기 타코야키 판에다가 올려놓는 건데 총 18개의 칸이 있습니다. 이 18개의 칸 중에 저 은색 칸에 넣기만 하면 성공입니다. 두 번만 움직일 수 있는 거야? 뭐야, 근데 지금 옆으로 움직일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? 없을 것 같아.
응?
응?
뭐야, 뭐. 내가 할 때 세 개였는데.
잠깐만, 쉽지 않네. 일단 3개를 일단 건졌습니다.
끝.
아니 여러분, 500엔 괜히 줬습니다. 아니 이거 200엔에도 이거 픽을 할 수 있는 건데, 아니 이게 뭐죠? 아니 뭐 여기,
야, 이거 운이 진짜 좋았는데 방금?
아니 이게 뭐 3회가 남았네.
2회 만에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?
아니 여러분, 저 이거 200엔에 살 수 있었는데 이거를 500엔이나 주고 사버렸습니다.
500엔이나 주고? 와. 와.
아, 여러분 일본 오셔서 이런 타코야키 판 같은 게 보이면 무조건 하십시오. 다른 인형 뽑기는 요령이 좀 있어야 좀 잘하는 사람들만 뽑을 수 있는데, 요 기계는 저처럼 인형 뽑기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도 아무나 다 뽑을 수 있습니다.